방통위 입장을 물어, 묻고 있습니다.
예, 먼저 방송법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주신 위원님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다만 이 방송 삼 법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면 더 좋았겠다, 이상적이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깐만요.
다만
여야가 합의해야 되는데 야당이 방송법을 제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이소위 때 방통위 사무처의 답변은 국회의 결정을 존중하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왜냐하면 야당이 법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여야 합의가 될 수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 삼 법이 국회 절차를 거쳐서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법제화된다면 방송통신위원회는 그 후속 조치를 어, 만들고 이행할 것입니다. 다만 저는 대통령 직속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대통령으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어, 대통령은 방송 장악과 언론 장악에 대해서 어, 관심이 없다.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할 생각이 없으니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위원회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업무 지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는 사무처에 어, 미국 사례를 비롯한 해외 사례를 비롯해서 어, 여러 사례를 연구를 하라고 어, 했고, 또 각계각층의 의견을 들어서 방송통신위원회 안을 만들어서 대통령께 보고를 할 것입니다.
저 김영관 처장 나와 보시죠.
방송 삼 법에.
그 법안 소위에 참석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방송 삼 법에 대한 방송통신위원회의 조직적 입장을 말씀해 주십시오.
아까 그 방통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국회 논의 결과에 따라서 따를, 따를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국회에서 의결이 되, 되고 이게 발효가 된다면 저희는 당연히 그 어, 제도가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여기까지 들으면 되겠습니까? 김영관 사님? 네, 소속기구입니다. 직속 아니에요. 네. 잠깐만요. 김영관 처장 나와보세요. 아니, 그건 그 대통령께서 공식적으로 방송통신위원회에 방송 삼 법을 준비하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저희, 저희 방통위원장님께 그렇게 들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지시했다?
예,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확인해 보셨어요? 그거는 방송통신위원회가 무슨 일을 진행할 때 그 대통령실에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냥 할 수 없죠. 공무원이시죠?
네.
네, 확인해 보셨습니까?
그 국무에 그 나온 저기 내용 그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그 요청을 했는데 확인을 해주지 않아서 저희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공식적인 지시로 저희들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 이런저런 발언이 있으니까 그럼 한번 만들어 봐라 정도였다고 저희는 받아들였는데, 그럼 지금 위원장이 얘기한 대로 방통위는 국회가 방송법을 의결하는데 칠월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방통위에서 방송 삼 법을 따로 준비할 겁니까? 지금 지시했다고 했잖아요.
네, 저희들이 검토는 뭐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검토는 할 텐데, 어, 뭐 그 저희가 검토하는 것과 국회에서 진행되는 것을 그, 그거는 그, 음,
그러니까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이후에도 그 시간이 좀 걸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저 요지는 그 좀 해외 사례까지 다 검토해서 대안을 만들어 보라고 지시했다. 그거 뭐, 뭐 한 일주일 내에 하실 수 있겠어요?
일주일 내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렵겠죠. 그러니까 어, 그 지시를 이행하고 있냐 묻는 거예요, 제가.
예, 사무처 차원에서 검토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국회에서 지금 진행되는 것과 뭐, 뭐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뭐 그에 대해서 깊이 뭐 고민, 고민해 보거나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저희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